흑자, 기미, 검버섯. 이름은 다르지만 비슷해 보여서 그냥 한 덩어리로 생각하시죠? 그런데 이 셋은 완전히 다른 피부 현상입니다. 구분 하나만 정확히 알아도 수십만 원짜리 치료비를 아낄 수 있어요. 저는 이십 년간 피부 색소 질환을 연구해온 박사 김도윤입니다. 대학병원에서 시작해서 지금까지 수많은 시니어분들의 색소 고민을 함께 해결해왔습니다. 특히 사십 대 이후에 갑자기 늘어나는 얼굴의 검은 점들, 이것들이 정말 모두 같은 건지 궁금하셨죠? 많은 분들이 얼굴에 검은 점이 생기면 무조건 레이저부터 생각하시는데 사실 종류에 따라 완전히 다른 접근이 필요합니다. 흑자는 집에서도 충분히 관리가 가능하지만 기미는 자칫 잘못 건드리면 오히려 더 진해질 수 있거든요. 검버섯은 또 다른 이야기고요. 제가 상담하면서 가장 안타까웠던 경우들이 있어요. 흑자인 줄 알고 기미 치료를 받아서 돈만 날리신 분들, 반대로 기미를 흑자 관리법으로 셀프 케어하다가 더 악화된 분들 말이에요. 이런 혼란이 생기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정확한 구분법을 모르시기 때문이죠. 오늘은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구분법과 함께 특히 흑자의 경우 집에서도 안전하게 완화할 수 있는 실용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십 년간 현장에서 직접 확인한 효과적인 방법들이니까 끝까지 들어보시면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 얼굴에도 이런 검은 점들이 하나둘씩 늘어나고 계신가요? 댓글로 어떤 고민이 가장 크신지 알려주세요. 제가 예전에 상담했던 분 중에 육십팔 세 김정수님이 계십니다. 정수님은 뺨에 동전 크기만 한 검은 색소가 생기자 처음엔 그냥 나이 들어서 생긴 점이려니 하고 넘어가셨대요. 그런데 점점 짙어지고 크기도 조금씩 늘어나는 것 같아서 걱정이 되기 시작하셨죠. 마침 아는 분이 양파즙이 좋다고 하시더래요. 양파를 갈아서 즙을 내어 매일 저녁 얼굴에 발랐다고 합니다. 처음 며칠은 괜찮았는데 일주일쯤 지나니까 얼굴이 화끈거리고 붉게 벗겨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도 효과가 있을 거라는 생각에 계속 발랐다고 하시더라고요. 결국 얼굴 전체가 따갑고 아프기까지 해서 저에게 오셨는데 보니까 원래 흑자였던 부분이 오히려 더 진해져 있었어요. 양파의 자극 때문에 염증이 생기면서 색소가 더 침착된 거였죠. 정수님은 그때서야 잘못된 방법이었다는 걸 깨달으셨대요. 우선 염증부터 가라앉혀야 했습니다. 약 이 주 정도 진정관리를 하고 나서 약국에서 구입할 수 있는 하이드로퀴논 크림을 추천해드렸어요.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지만 꾸준히 발라보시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세 개월 후에 다시 뵀을 때 정말 놀라웠습니다. 그렇게 지냈던 흑자가 절반 이상 옅어져 있었거든요. 정수님도 거울 보실 때마다 신기하다고 하시면서 왜 처음부터 정확한 방법을 찾지 않았나 후회하신다고 하셨어요. 이 이야기에서 중요한 건 바로 이겁니다.
돈을 많이 쓰지 않아도 정확히 알고만 있으면 충분히 좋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정수님이 양파즙에 쓴 시간과 노력, 그리고 악화된 피부를 회복하는 데 든 비용을 생각하면 처음부터 올바른 방법을 선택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죠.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피부 색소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끝까지 보시지 않으면 가장 핵심적인 구분법과 실천 방법을 놓치게 되실 거예요. 특히 마지막에 나올 홈케어 방법들은 정수님처럼 실제로 효과를 본 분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것들이니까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정수님처럼 잘못된 정보로 시행착오를 겪지 마시고 정확한 구분부터 시작하셔야 해요. 그래서 이제는 흑자, 기미, 검버섯을 어떻게 구분하는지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헷갈리기 쉬운 흑자, 기미, 검버섯 구분법. 자, 이제 본격적으로 이 세 가지를 어떻게 구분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흑자부터 설명드릴게요. 흑자는 정말 이름 그대로 검은 점이에요. 크기는 보통 좁쌀만 하거나 콩알 정도이고 경계가 아주 또렷합니다. 마치 검은 펜으로 동그라미를 그어놓은 것처럼 경계선이 선명해요. 만져보면 피부와 높이가 같아서 평평하고 색깔은 진한 갈색이나 검은색을 띱니다. 이 흑자가 생기는 이유는 자외선 자극 때문에 멜라닌이 한 곳에 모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손등이나 얼굴처럼 햇빛을 많이 받는 부위에 주로 나타나죠. 대한피부연구회 자료에 따르면 흑자는 색소 질환 중에서 치료 반응이 가장 빠른 편이라고 해요. 제가 만난 칠십이 세 박미선님 경우를 말씀드려볼게요. 미선님은 손등에 쌀알만 한 검은 점이 몇 개 생겨서 고민이셨어요. 처음엔 그냥 나이 든다고 생기는 거려니 했는데 점점 색이 진해지는 것 같아서 신경 쓰이기 시작했대요. 하이드로퀴논 크림을 밤마다 톡톡 두드리듯 발라보시라고 했더니 정말 꼼꼼하게 세 개월 동안 발라주셨어요. 그 결과 원래 진했던 흑자들이 눈에 띄게 옅어졌습니다. 미선님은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해결될 줄 몰랐다고 하시더라고요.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하이드로퀴논 크림을 발랐을 때 붉게 자극이 생기거나 따끔거리면 즉시 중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낮에는 반드시 자외선 차단을 철저히 해야 해요. 여러분도 손이나 얼굴에 이런 작고 까만 점이 있으신가요? 이제 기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기미는 흑자와 달리 경계가 흐릿해요. 마치 커피를 종이에 흘린 것처럼 번진 모양이죠. 색깔은 갈색이나 회갈색이고 크기도 흑자보다 훨씬 넓게 퍼져 있습니다. 주로 뺨이나 이마, 코 주변에 나타나고요. 기미가 생기는 원인은 좀 복잡해요.
호르몬 변화와 자외선이 합쳐져서 멜라닌이 과다하게 생산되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임신이나 폐경기처럼 호르몬이 변하는 시기에 특히 많이 생기죠. 한국피부노화학회 보고에 따르면 기미는 재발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해요. 오십오 세 이수진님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수진님은 뺨에 동전만 한 기미가 생겨서 미백 화장품을 열심히 발랐대요. 광고에서 보던 대로 브라이트닝 제품, 비타민씨 세럼 이런 것들을 이것저것 써봤는데 오히려 기미가 더 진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 너무 자극적인 제품들을 많이 써서 피부에 염증이 생겼던 거예요. 기미는 염증에 아주 민감하거든요. 결국 저에게 상담받고 나서 진정과 보습에 집중하고 자외선 차단제를 수시로 발라주시니까 조금씩 나아지기 시작했어요. 기미 관리에서 가장 중요한 건 레이저나 자극적인 시술보다는 꾸준한 기초 관리예요. 오히려 강한 자극은 기미를 더 악화시킬 수 있거든요. 혹시 여러분도 기미를 흑자인 줄 알고 자극적인 크림만 바르고 계신 건 아닌가요? 마지막으로 검버섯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검버섯은 앞에 두 가지와 확실히 다릅니다. 만져보면 거칠고 두꺼워요. 마치 사마귀처럼 피부에서 살짝 튀어나온 느낌이죠. 색깔은 갈색이나 검은색이고 표면이 울퉁불퉁하고 거친 게 특징이에요. 검버섯은 나이가 들면서 피부세포가 증식하고 각질이 두꺼워지면서 생기는 현상이에요. 한국피부노화학회 조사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성인 세 명 중 한 명은 검버섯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주로 목이나 겨드랑이, 사타구니 같은 부위에 많이 생기죠. 육십구 세 장철수님은 목 주변에 검버섯이 여러 개 생겨서 고민이 많으셨어요. 처음엔 그냥 나이 들어서 생기는 거려니 했는데 옷깃에 자꾸 걸리고 거슬리더래요. 인터넷에서 검은깨나 식초로 제거한다는 글을 보고 시도해볼까 하셨는데 다행히 저에게 먼저 상담받으러 오셨어요. 검버섯은 집에서 함부로 건드리면 안 돼요. 시중에 놔두는 민간요법들, 특히 식초나 베이킹소다 같은 걸로 벗겨내려고 하면 화상 위험이 있거든요. 철수님은 정확한 진단을 받고 적절한 시술로 깔끔하게 제거하셨어요. 가장 중요한 건 이 세 가지를 어떻게 구분하느냐는 거예요. 간단해요. 경계가 또렷하고 편평하면 흑자, 경계가 흐리고 넓게 퍼져 있으면 기미, 돌출되고 거칠면 검버섯이에요. 한국피부연구회 연구에 따르면 이런 구분이 정확할수록 치료 성공률이 이 배 이상 높아진다고 해요. 육십삼 세 정은경님은 이 구분법을 알고 나서 불필요한 시술비를 절반이나 절약하셨어요. 원래 기미와 흑자를 모두 레이저로 제거하려고 했는데 구분을 정확히 하고 나니 흑자는 홈케어로, 기미는 꾸준한 관리로 충분히 개선할 수 있었거든요. 여러분도 거울 앞에 서서 색깔, 경계선, 촉감 이 세 가지만 점검해 보세요. 헷갈리시면 억지로 판단하지 마시고 전문가에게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 얼굴의 점들은 어떤 유형에 가까우신가요? 이제 구분법을 아셨으니까 특히 가장 관리하기 쉬운 흑자를 집에서 안전하게 완화하는 방법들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집에서 가능한 안전한 흑자 홈케어법. 이제 흑자를 집에서 어떻게 관리할 수 있는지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십 년간 상담하면서 실제로 효과를 본 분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실용적인 방법들입니다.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건 저자극 미백크림 사용이에요. 하이드로퀴논 사 퍼센트 이하 제품이 초기 흑자에 가장 도움이 됩니다. 이 성분은 멜라닌 생성을 억제해서 흑자를 점차 옅게 만들어주거든요. 약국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고 처방전 없이도 구매가 가능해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사용법이에요. 하이드로퀴논 크림은 반드시 밤에만 발라야 해요. 낮에 바르고 햇빛을 받으면 오히려 색소 침착이 더 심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처음 며칠은 소량으로 시작해서 피부가 적응하는지 확인해 보세요. 만약에 바르고 나서 따갑거나 붉어진다면 즉시 중단하셔야 해요. 특히 시니어분들은 피부가 예민해지는 경우가 많으니까 더욱 주의 깊게 관찰하셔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미백크림 바르다가 자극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자외선 차단 습관이에요. 자외선은 흑자의 가장 큰 원인이자 악화 요인이거든요. 많은 분들이 겨울이나 흐린 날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안 바르시는데 이건 정말 큰 실수예요. 흐린 날에도 자외선의 팔십 퍼센트는 구름을 뚫고 내려와요. 자외선 차단제는 외출하기 삼십 분 전에 미리 발라야 효과가 있어요. 그리고 두 시간에서 세 시간마다 덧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골프나 등산 같은 야외 활동을 하실 때는 더욱 철저하게 관리하셔야 해요. 오늘 나오실 때 차단제 바르고 나오셨나요? 세 번째는 비타민씨 섭취예요. 비타민씨는 색소 형성을 늦추는 대표적인 항산화 영양소입니다. 멜라닌이 만들어지는 과정을 방해해서 새로운 흑자가 생기는 걸 예방하고 기존 흑자도 점차 옅어지게 도와줘요. 하루에 오백 밀리그램에서 천 밀리그램 정도 꾸준히 섭취하시면 됩니다. 다만 공복에 드시면 속이 쓰릴 수 있으니까 식후에 드시는 게 좋아요. 영양제로 드셔도 되고 키위나 오렌지 같은 과일로 자연스럽게 섭취하셔도 됩니다. 평소에 과일로 비타민씨를 충분히 드시고 계신가요? 네 번째는 자극을 줄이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흑자를 빨리 없애려고 강한 스크럽이나 마사지를 하시는데 이건 오히려 역효과를 낼 수 있어요. 물리적인 자극은 색소세포를 더 활성화시켜서 흑자를 진하게 만들 수 있거든요. 세안할 때도 미온수로 하시고 수건으로 박박 닦지 마시고 톡톡 두드리듯 물기를 제거하세요. 마사지도 강하게 하지 마시고 부드러운 손끝으로만 살살 해주시면 됩니다. 각종 팩이나 필링 제품도 가급적 피하시는 게 좋아요.
혹시 평소에 세안이나 마사지를 너무 세게 하고 계신 건 아닌가요? 다섯 번째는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예요. 이게 의외로 중요한데 수면이 부족하면 멜라닌 호르몬 분비가 늘어나요. 특히 밤 십일 시부터 새벽 두 시 사이에는 피부 재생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시간이니까 이 시간에는 꼭 주무시는 게 좋습니다. 스트레스도 호르몬 균형을 깨뜨려서 색소 침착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깊은 호흡이나 가벼운 산책, 취미 활동 같은 걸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시는 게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잠들기 전에는 휴대폰이나 텔레비전 같은 밝은 조명을 피하시고 조금 어둡게 만들어서 멜라토닌 분비를 돕는 것도 좋아요. 요즘 잠은 잘 주무시고 계신가요? 마지막으로 꾸준함이 가장 중요해요. 흑자 관리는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최소 세 개월은 꾸준히 해야 눈에 띄는 변화를 볼 수 있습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 인내심을 갖고 관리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욕심내지 마세요. 빨리 없애려고 여러 가지 방법을 동시에 시도하면 오히려 피부에 무리가 갈 수 있어요. 한 가지씩 차근차근 해보시고 피부 상태를 지켜보면서 조절하시는 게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방법들은 모두 집에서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하지만 몇 개월 동안 꾸준히 해도 변화가 없거나 흑자가 더 커지거나 색이 변한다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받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면서 잘못된 관리와 올바른 관리를 비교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흑자, 기미, 검버섯은 비슷해 보여도 완전히 다른 피부 현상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구분이에요. 흑자는 경계가 뚜렷하고 편평해서 관리가 가장 쉽고, 기미는 경계가 흐리고 넓게 퍼져 있어서 깊고 재발이 잦으며 검버섯은 돌출되고 거칠어서 노화로 인한 정식성 변화라는 걸 알 수 있었죠. 잘못된 상식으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앞서 김정수님 사례처럼 양파즙 같은 민간요법을 시도하면 오히려 피부가 손상되고 염증이 생겨서 색소가 더 진해질 수 있어요. 또 흑자를 기미로 잘못 알고 강한 레이저 치료를 받으면 불필요한 비용이 들고, 반대로 기미를 흑자로 잘못 알고 자극적인 크림만 바르면 기미가 더 악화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대로 구분하고 올바르게 관리하면 어떨까요? 흑자는 하이드로퀴논 크림과 자외선 차단만으로도 세 개월 안에 눈에 띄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기미는 급하게 자극하지 말고 진정과 보습에 집중하면서 꾸준히 관리하면 악화를 막고 점차 개선할 수 있습니다.
검버섯은 함부로 건드리지 말고 필요하면 정확한 진단 후 적절한 시술을 받으면 안전하게 제거할 수 있고요. 비용 면에서도 큰 차이가 나요. 잘못 관리하면 시행착오로 인한 추가 치료비와 악화된 상태를 회복하는 비용까지 들어가지만 처음부터 정확하게 접근하면 기본적인 관리용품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특히 흑자의 경우 레이저 한 번에 수십만 원씩 드는 걸 생각하면 집에서 몇만 원짜리 크림으로 꾸준히 관리하는 게 훨씬 경제적이죠. 물론 시간은 더 걸리지만 부작용 위험도 적고 관리하는 과정에서 전체적인 피부 상태도 함께 좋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당장 여러분이 하실 수 있는 단 하나의 행동은 바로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바르는 것입니다. 이미 생긴 흑자가 더 진해지는 걸 막고 새로운 흑자가 생기는 것도 예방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외출하지 않는 날에도 흐린 날에도 집안에서도 창가에 오래 계시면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세요. 이것만 꾸준히 해도 몇 개월 후에는 분명 차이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또 하나 당부드리고 싶은 건 거울을 볼 때마다 스트레스 받지 마시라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변화이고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요. 완벽하게 없애려고 하기보다는 더 이상 악화되지 않게 관리하고 조금씩 개선되는 변화를 기다리시는 마음가짐이 중요해요. 다음 영상에서는 기미를 악화시키는 생활습관 다섯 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하시는 습관들 중에 기미를 더 진하게 만드는 것들이 있거든요. 특히 화장품 선택부터 세안 방법, 생활 패턴까지 실생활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내용들로 준비했으니까 꼭 봐주세요. 여러분은 오늘 이야기 중에서 흑자와 기미 중 어느 쪽 고민이 더 많으신가요? 아니면 혹시 검버섯 때문에 고민이신가요? 댓글로 어떤 부분이 가장 도움이 되었는지, 그리고 어떤 추가 정보가 더 필요하신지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다음 영상의 소중한 자료가 됩니다.